안녕하세요. 아바 해머블로우 라이플맨으로 각폭 하나 보여드릴게요. 상대방이 2설치했다고 했을 때 던지면 좋습니다. 혹은 2홀 친다 할 때 철 쪽에 병력이 상대 공격 병력이 없어야 합니다. 왜냐면 철문 가다 보면 오른쪽에 왼쪽에서 두 번째 기둥, 빨간색 벽돌 기둥에 보면요, 물기둥이 한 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. 여기서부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 물기둥 지나가는 거. 물기둥에 이렇게 몸을 바싹 붙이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반대편에 봤을 때 요 보면은 빨간색 여기 얼룩이 이렇게 시금의 얼룩이 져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얼룩이 져 있는 요 빨간 무늬 중에 얼룩이 젖어 있는 거, 요 부분에 위로 쭉 올리시면은 요 까만색 부분 있죠. 여기를 열십자 에임의 상단 부분에 맞춥니다. 그러니까 요 부분에다가 에임을 한중간에 맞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그냥 점프 샷 하고 그냥 서서 던지면 됩니다. 그럼 넘어가거든요. 서서 투척.
수류탄 투척!
그러면은 여기 떨어지거든요. 점프 샷 해버리면 담장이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서서 던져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설치하고 요렇게 쪼는 병력들과 또 요렇게 앉아서 이렇게 숨어 있는 병력들, 요런 병력 잡을 때 씁니다.